허! 어! 잡아! 그 다음! 아, 뭐 없어? 아, 뭐하냐! 나 됐어, 얘들아! 와, 롤 진짜 오랜만에 들어오긴 한다. 나 배치도 봐, 이제 봐야 되는데? 정글 오랜만인데 내가 그냥 바로 배치로 랭크 바로 들어가는 거 맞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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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 얘들아, 나 이거 빨대 끝났어. 어떡해? 아, 아, 이런 젠장! <laughs> 초반 실수. 귀여운 실수. 베이비니까. 어, 괜찮니?
퍼스트 블러드.
나나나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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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로조! 괜찮아. 이 정도는 귀여운 실수죠. 얘 피들스틱이 오백이 남았을 때 같이 잡을 수 있다 그랬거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쭉! 캐리! 어떤데? 이렇게 하고 이제 우, 우 바이게를 딱 가는 거지. 어, 왜 먹혔지? 그러면 이제 마이 마이! 마이 마이! 어떤데? 쭉!
적을 처치.
어때? 캐리. 이러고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라인 밀어준다고 하고 내가 다 먹기. 뭔지 알? 뭔 말할? 쭉! 두 개밖에 못 먹었어. 음, 괜찮아 그래도. 음. 이렇게 가서 딱 이러면 천백 원이 딱 나와요. 그럼 이제 마법사 신발 딱 샤, 딱 사고, 딱 사고, 제어 와드 하나 외상으로 딱 사고, 음, 물약 하나 딱 사고 출발. Bottom 출발. 음. 어? Bottom 라인, nice, nice, nice shot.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샷. 갈 필요가 없죠, 이러면. 간다. 어? 엄.
적에게 당했습니다.
내 몸은 한 개인데 여기저기 뻥뻥 터졌으니까 내 잘못은 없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아, 어디가? 나 같이 잡아할 거야. 쭉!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크샤나 괜찮니? 쭉! 엄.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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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으면 됐어. 아니, 근데 여기, 여기에서 보였나? 응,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이건 내가 아직 시야 그 개념이 없어서 그래. 그게 안 보이겠냐고요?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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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 나 전령 먹을게, 얘들아. 아, 이거 왜 안 돼? 아! 엉덩이. 엉덩이. 아! 엉덩이. 아. <laughs> 좋았다. 야, 나 궁 있거든? 아이씨, 보였나? 야, 보였냐, 이거?
깜짝 파티는 방금 시작했어.
아! <laughs> 아싸, 라인 먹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점화 뺐어, 점화 뺐음. 음, 템 나왔어, 좋아. 아니, 근데 피들 이 궁 사거리를 잘 몰라가지고 내가 너무 막 하는 듯. 그래, 늙어봐. 잘 안 돼. 아니, 근데 이 챔프 나랑 딱 어울리는 챔프야. 야, 내가 미드에 그거 까줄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왜 안 돼? 플래시를 썼어. 아 플래시가 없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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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좋았다. 캐리. 아니 내가 피들 궁의 사거리를 몰라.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무리가 아니었을까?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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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다요? 아 근데 좋았어.
포탑을
쭈! 뭐야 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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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침묵. 쪼아 빨대 쪼! 이리 와 이리 와. 나이스. 넌 생각보다 잘한. 얘들아 한타형이 내가 좀 약간 한타형이어가지고. 음, 질, 응, 질 뻑큐죠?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다 생각해. 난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생각해. 나 궁 팔 초, 팔 초, 육 초? 오! 캐리! 어떤데? 이거, 이거 좀 잘했다, 인정? 시야 없는 데서 해야지 공포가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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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한 것 같아. 음. 저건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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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집 언제 가냐고? 어, 맞다. 나 집을 안 갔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 나 내가 이터널 리턴 하다 보니까 집 가는 걸 까먹었다. 어. 어, 나 집 갔다 올게. 야, 이거 다음에 템 뭐 가냐? 좋냐? 아, 뭐야? 아. 아, 아, 전체 채팅 차탄. 아, 나 있어. 아쉽네. 해야 되는데. 음, 잘했다, 얘들아. 누구 줄까? 쓰레쉬가 좀 잘했어. 음. 딜량 좀 볼까? 어. 다음. 정글 피들이야. 첫판이라서 그래. 아니, 근데 일단 피들스틱이 그 뭐라 그러지? 정글몹 사거리 그걸 좀 감을 좀 알아야 돼. 막 자꾸 막 풀리잖아 갑자기. 아니 근데 일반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재밌다. 음, 마치 내가 뭐 여왕벌이 된 느낌이랄까? 음.
네가 캐리하니까 재밌겠지? 협기견들 오늘 작정한 거야? 나 오늘 그냥 어? 눌러 안 치려고 작정한 거야? 어, 뭐 채팅 엄청 예쁘게 친다. 아, 나 감동받았어. 감동? 여기서 이제 딱 여기서 딱, 딱 써주면 나오냐? 여기 같이 쭉! 캬! 어때? 어땠는데? 뭐야? 아, 아니 왜 여긴 다 먹혀있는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정말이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야, 먹었거든? Hi. 아! 잡아줘! 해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이건 내 파티야. 모두 내 말에 끔뻑 죽을 거라고.
땄잖아, 땄잖아, 얘들아. 땄잖아, 땄잖아. 왜 그래? 땄는데 왜 그래? 땄으면 된 거 아닐까요? 기다려봐. 일단 육 렙 찍을게. 별다른 이슈가 없으니까 왕커 할게, 왕커. 왕기라는 뜻. 하하하하. <laughs> 이거는 왔다. 필 왔다. Top dive다 이건.
다들 행복하신가?
근데 나 가, 나 갈게, 트록스야. 어! 어! 쭈! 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 이 저희 티어에서는 템 무조건 고정이거든요. 한번 템 뭐 하나 본다. 그럼 그것만 사요 계속. 풀 말고 초시계 쓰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훈수 사절료. 예. 잠깐 일로 와봐. 응. 응. 여쳐드셈. 아니 볼베 어떡하지? 야, 누가 한 명 와보, 와보거라. 혼자 혼자 잡기 무섭 무섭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전. 근데 레벨이 십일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쭉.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우, 캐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나 고, 내가 잡았어, 곰탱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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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살려줘.
학살 중입니다.
야, 마이 마이! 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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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중합니다.
야, 쳐, 쳐, 쳐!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뺏길 뻔, 어, 어. 괜찮아, 아무도 못 봤어. 아무도 못 봤어. 음, 음, 어. 간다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건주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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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 아, 십세가. 개새끼야! 왜 나한테만 지랄인데! 어? 마이, 마이! 간다! 갑니다! 쭉! 어땠는데? 어? 나쁘지 않았죠? 야, 일로와, 깍새. 쫙! 공포까지 아무것도 못하죠? 이런 뚜벅이 아무것도 못하죠? 음. 좋았다. 아, 아파! 마망! 나 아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새끼가. 죽여!
제압되었습니다.
좋았다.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치 주네. 스마 못 쓴다고. 난 복귀 유저잖아, 자식들아. 너네들이, 어? 진짜 젠더 감수성이 좀 떨어져서 별로네요.
병에 걸린 것 같아. 바로 웃음병 말이야.
아. 어, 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떤데? <laughs> 야, 원딜 죽이는 맛이 있네, 이게. 재밌다. <laughs> 좋아요. 어! 엄! 이렇게 된 이상 싸우자!
아니 이게 키보드가 제가 바꾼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니 전면에다 손가락을 올려놨는데 눌려버렸어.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너무 부드러워서 그만. 아니 진짜 <laughs> 진짜 진짜 진짜. 아니 패작 아니고요. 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로. 아까 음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키보드가 너무 좋다는 뜻이지. <laughs> 그거 서운해 서운했어? 음 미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근데 피들 괜찮은 것 같지 않아? 궁만 잘 박으면? 지금 두 판째밖에 안 됐는데 이 정도 한다? 백 판째 되면 그냥 괴물이 되지 않을까요? 누구 주지? 제리 줄게. 탱다. 닉네임부터 좀 예쁜. 연애 차렷! 이 새끼들, 아니 이 새끼들 그냥 차렷! 아트록스 차렷! 아니 이 새끼들 봐라. 야, 나 롤 삼 개월 쉬었어 얘들아. 롤 삼 개월 쉬었는데 지금 나보다 딜이 안 나온다고? 다 얼차려. 다 엎드려. 응. 차렷 얘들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이 딜량 꼬라지가 이게 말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저, 저 정글러예요? 예? 나 솔킬 땄다. 어? 볼리베어 솔킬 땄다잉? 얘네들 안 되겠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허! 어! 잡아! 그 다음! 아, 뭐 없어? 아, 뭐하냐! 나 좆됐어, 얘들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형! 나 망캐야, 얘들아? 나 망캐임? 선큐임. 음, 접으셈. 좆됐다. 하드리시요, 하드리시. 아파요, 아파요. 저 진짜 좆됐어요. 어떡하지? 아니, 피들 노, 노리신 거는 원래 노리신 맞는데요. 아니, 그거는 이제 내가 처음, 처음으로 더블유 찍었을 때 그 얘기고, 지금 내가 Q를 찍어가지고 좆됐잖아요.
여기서 걸쳐서 잡을 수 있던데. <laughs> 고수 같아. <laughs> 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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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라. 어, 어디 가냐? 아, 방금 제타 고수 같았는데! 충청도식 피들스틱이죠. 네, 템포가 좀 느려도 이해해주세요. 간다! 레이마! 조! 아니, 이걸 못 잡아? 조!
퍼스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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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아니, 어머. 어머! 어머! 침착하게 미니언 먹어. 프리징 해줄게. 꺼져라. 우리 애기 거야. 아니, 어떻게 잡아? 플래시가 없는데! 마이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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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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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까지! 이 새끼까지! 아, 잠깐만. 내 콤보가 뭔가 잘못됐는데? 더블유, Q 다음에 더블유. 어. 음.
적을 처치.
잡아줘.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다이브, 다이브 라인 밀어봐. 마이마이. 라인 밀어봐. 레시야. 라인 밀어봐. 루시아나, 레, 밀어봐, 밀어봐. 어어, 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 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Nice, nice. Nice shot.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그, 저거, 곤주, 곤주 거.
제압되었습니다.
까불고 있어. 캐리. 나 육 렙 찍고 갈 테니까 기다려봐. 백 퍼센트 획득인데? 잠깐만. 아니, 백 퍼센트 획득인데 왜 에, 레벨업이 안 돼요? 씨발. 살려줘!
적에게 당했습니다.
열심히 해볼게. 야, 나 육 렙 됐다! 기다려보셈. Hi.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고. 뭐야, 이거. 보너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야, 간다! 마이마이! 마이마이! 씨방 새끼가. 죽어. 아니, 나 Q 눌렀는데 왜 W가 나왔지? 아, 잠깐만. 집중할게요. 음, 음, 음. 퀸 집에 갔냐? 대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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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이 새끼가 돌한다, 진짜. 아하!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거가 있는 플레이였구나.
없습니다.
암살 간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이, 뭐, 아이, 뭐가 진짜야! 뭐가 진짜야? 아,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laughs> 아이, 어려워. 어? 와, 재밌겠다. 하하. 나도 끼고 싶다. 와, 나도 끼고 싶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아이, 뭐야! 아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궁이, 나 어떻게 썼는지 모르, 잡아, 나이스. 응. 최고다.
뭐야. 잡았잖아. 아, 쓰레쉬 건방지다. 지금 내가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이 이거 잡고 있는데 옆에서 한 대 쳐주질 못할 망정. 서운하네. 어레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커리. 좀 잘하지 않았나? 좀, 조금 재능 있는 플레이? 야, 뺏어 먹자. 나 이거 궁, 이거 뭐야. 야! 이거 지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우라 했다. 지우라 했다. 얘 봐라, 진짜. 나랑 기싸움 지우라 했다. 얘 봐라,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랑 기싸움하네, 진짜. 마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호호호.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궁 각이 나쁘지 않았거든? 근데 우리 팀이 먼저 녹아버렸네? 미사일 로켓 썼어요. 아니, 너무 바빠. <laughs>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다 누르고 이거 언제 전혀 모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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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브라자 잘한다. 마이, 마이, 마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진짜 제대로 했다. 이번에는 좀 잘했다.
트리플 킬!
아! 촥!
적을 처치했습니다.
촥!
적을 처치했습니다.
촥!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건 좀 브라자가 좀 잘함. 음, 인정.
차렷. 루시안 쓰레쉬죠. 아트록스 차렷. 아니 지금 아니 이게 내가 아니 내가 지금 삼 개월 넘게 동안 안 하다가 정 심지어 피들스틱 처음이에요. 어? 칼바람에서밖에 안 해봤다고요. 지금 님들 지금 차렷.